여러분. 안정환영어, 안정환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고요. 형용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형용사. 자, 한번 여기 볼까요? 자, 형용사. 형용사는 A라고 쓸게요. adjective의 약자죠. A. 자, 형용사는요, 명사를 꾸며줍니다. 요걸 꼭 기억해야죠. 명사를 수식한다. 명사는 N이라고 합시다. noun의 N. 자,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데, 자, 뭐뭐 하는이라고 해석되고요. 자, 그 다음에 표시할 때는 괄호. 자, 문장 분석할 때는 괄호로 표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여기서도 형용사의 종류가 중요한데요. 첫 번째 종류는 뭐예요? 단어적 형용사. 자, 단어적 형용사는 무엇인가? 단어 자체가 형용사예요. 자, 이렇게 형용사가 있어. 자, 형용사는 어디서 꾸며져요? 형용사가 명사의 앞에 와서, 명사의 앞에서 꾸미거나 아니면 명사의 뒤에 와서 이렇게 명사를 꾸밀 수 있죠. 앞, 뒤, 앞, 뒤 다 꾸밉니다. 알겠죠? 자, 예문을 볼게요. Pretty girl. 자, the pretty girl. 자, pretty가 girl 꾸며주고 있죠. 됐습니까? 자, 예쁜 소녀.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앞에서 뒤를 꾸며주고요. 물론 뒤에서 앞을 꾸며줄 수도 있습니다. 자, 형용사의 종류 두 번째 봅니다. 관계 대명사. 자, 따라해 봅시다. 지금 외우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복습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지금 외우세요. 수업 시간에 최대한 집중을 해서 외우는 게 중요합니다. Who, which, that. Who, which, that. 알겠죠? Who, which, that이 나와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자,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데 어떤 특징이 있냐? 자, who, which, that 다음에는 불완전한 문장. 자, 불완전한 문장 뭐라 그랬죠? Who, which, that 뒤에 주어가 없어요. 또는 목적어가 없어요. O, 목적어를 O라고 쓸게요. 목적어가 없어요. 자, 이럴 때 꾸며주게 됩니다. 자, 예문 한번 볼까요? She knows the house. 이렇게 있죠? 자, 그녀는 알고 있어. 뭐를 알고 있어? 그 집을 알고 있다. 집을 알고 있다. 자, 나머지 which Terry lives in. 자, 요거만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요? 테리가 살고 있는 뭐뭐 하는이라고 했죠? 자, 이렇게 꾸며줍니다. 자, 테리가 살고 있는 전치사 in으로 끝났죠? 전치사는 뒤에 뭐뭐 있죠? 목적어가 와야 돼요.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없죠? 없다는 걸 찍을게요. 자, 그래서 요거만 해석하면 뭡니까? 테리가 살고 있는이 되겠죠? 요렇게. 자, 형용사의 두 번째 뭡니까? 관계 대명사 who, which, that 다음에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요거 문법에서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로 갈게요. 세 번째는 관계부사입니다. 관계부사. 자, 관계부사는 꾸며져요. 자, when, where, how, why. 외우세요. When, how, where, how, why. 자, 요것이 명사의 뒤에 와서 명사를 꾸며줍니다. 자, 뜻은 뭐예요? 뭐뭐 하는 똑같습니다. 뭐뭐 하는. 자, 그런데 특징은 뭐야? 완전한 문장이 온다. 자, 완전한 문장은 어떤 거냐? 어떤 거예요?
완죤 1번이 뭐야? S 자V, S 자동사, SVOC 2번. 자, 완죤 3번은 뭡니까? SBPP. 요걸 꼭 외우세요. 아주 간단하죠? 요렇게 완전한 문장 세 가지 외우세요. 요거는 앞으로 계속 써먹을 겁니다. 자, 됐어요? 자, 관계부사. 자, 그 다음에 2번. 2번에 예문 하나 빼먹었네요. 한번 볼까요? 자, she knows the man. 자, 그녀는 남자를 알고 있어. 어떤 남자? 자, 여러분 그러면 who is wearing a blue shirt? 요것만 해석해 보세요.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됩니까? 파란색 셔츠를 입고 있는 이렇게 되겠죠. 입고 있는. 알겠어요? 입고 있다 하면 안 됩니다. who가 와서 입고 있는이야. 알겠습니까? 자, 관계부사. 자, 예문 3번 한번 살펴볼게요. She knows the house. 똑같아요. Where Terry lives 이렇게 됐죠. 자, 테리가 살고 있는. 요거만 해석하면 뭐야? 테리가 살고 있는이야. 테리가 살고 있는. 됐죠? 자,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테리가 살고 있는 뭐야? 집을 알고 있다. 됐습니까? 자, 그렇게 되고요. 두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when the meeting started 어떻게 해석할까요? 회의가 시작되었다 라고 하면 안 되죠? When이 있으니까 어떻게 돼? 회의가 시작되었다가 아니고 회의가 시작되었던 시간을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세 번째도 보세요. 자, 그녀는 이유를 알고 있어. 어떤 이유를 알고 있죠? Why Teddy liked the movie. 자, 테리가 그 영화를 좋아했던. 자, 뭐뭐 했던. 과거니까 좋아했던 이유를 알고 있다. Reason, 이유를 꾸며주고 있죠. 자, 됐습니까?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자, 예문을 살펴봤으면 여러분 의문이 하나 들어야죠. 왜요? When, where, how, why 4개라고 했는데 예문은 3개밖에 없죠. 3개. 자, how는요. How는 꾸며주진 않아요. 그래서 얘는 관계부사이긴 하지만 앞에 명사가 와서 꾸미는 게 아닙니다. How는 앞에 명사가 없어요. 알겠죠? How는 보통 명사절입니다. 뭐뭐 하는 방법 이렇게 꺽쇠. 명사 지난 시간에 배웠죠? 꺽쇠로 표시하는 거예요. 자, 됐나요? 자, 지금까지 자, 3개 배웠어. 3개. 자, 3개를 한번 해볼게요. 자, 형용사의 종류 뭐야? 1번 단어적 형용사. 그렇죠. 단어적 형용사. 2번 뭐예요? 2번 관계 대명사, 즉 who, which, that, 불완죤. 자, 3번은 뭡니까? When, where 관계부사죠. When, where, how, why 플러스 완죤. 됐어요? 요렇게 간단하게 외워두세요. 자, 네 번째. 네 번째는요. S 타V.
S 타V. 자, 주어 다음에 타동사가 나오면 이것도 형용사가 됩니다. 자, 앞에 명사를 꾸며줘요. 자, 지금까지 보면은 단어적 형용사를 빼고는 전부 다 뒤에서 수식하죠? 뒤에서 수식합니다. 요걸 잘 알아야 되고요. S 타V. 요건 처음 많이 안 들어봤을 거예요. 자, 그래서 타V를 좀 줄여서 NSV 요런 구조를 NSV라고 합니다. NSV. 따라해볼까요? NSV. 자, 명사 다음에 SV가 와서 꾸며주는 구조예요. 자, 볼까요? The girl I like likes Terry. 자, 요 문장을 해석을 못하는 아이들이 자, 의외로 많습니다. 자, 요 문장 주어 동사를 꼭 찾아야겠죠. 주어는 누굽니까? 첫 번째 나오는 명사 the girl이 되겠죠. 동사는 누구예요? likes예요. 자, 주어 동사 사이에 끼어 있죠. 끼어 있는 말들은 전부 다 뭐다? 형용사다. 뭐뭐 하는 꾸며져요. 그럼 어떻게 해석하죠? 자, 내가 좋아하는 그 소녀는 테리를 좋아한다. 이렇게 해야 되죠. 알겠습니까? 자, 되세요? 자, 예문이 편파적일 수 있는데 선생님이 이름이 테리라고 했죠. 선생님이 예문 만드니까 선생님 마음대로 만듭니다. 자, 편파적이에요. 자, NSV 알겠죠? NSV를 꼭 기억하세요. 자, NSV. 자, NSV가 있고요. 자, 조금 더 공부하다 보면은 S 타V 말고요. S 다음에 뭐야? 자동사 다음에 전치사가 나와서 요런 구조도 꾸며주기도 해요. 자동사 다음에 전치사가. 알겠죠? 자, 그래서 자, 요런 것도 나오기 때문에 자, NSV라고 했습니다. NSV. 자, 5번 한번 보겠습니다. 5번. 자, 5번은 어떻게 되죠? 5번은 동사가 형용사로 바뀔 수 있어요. 동사가 형용사로 어떻게 바뀌냐? ing를 붙이거나 ed를 붙입니다. 자, 물론 과거 불규칙 동사는 pp라고 하죠. Pp. 자, 그래서 간단히 말해서 ing와 pp 요 두 개가 꾸며져요. 자, 얘가 어디서 꾸며져? 명사가 있으면요. 명사의 앞에 와서 꾸며주기도 하고요. 오히려 뒤에서 꾸미기도 해요. Ing. 자, 동사 ing가 뒤에서 명사를 꾸미기도 하고요. Pp가 뒤에서 꾸미기도 합니다. 자, 지금까지 명사의 앞과 뒤에서 모두 꾸며주는 게 뭐 있죠? 앞과 뒤 모두 꾸며주는 거는 단어적 형용사. 그렇죠? 그거랑 뭡니까? Ing, pp. 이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가 자, 앞 뒤에서 꾸미고 나머지는 다 뒤에서 꾸미는 거예요. 명사의 뒤에서. 자, 예문 한번 볼까요? 자, she knows the man. 자, 그녀는 뭐야? 남자를 알고 있어. 어떤 남자야? Blue 셔츠를 입은 남자죠.
Blue shirt. 자, 그래서 wearing의 뜻이 뭐야? wearing 뜻 하나만 물어볼게요. 그럼 뭐야? 입고 있는이죠. 입고 있는. 근데 뒤에 명사가 오니까 명사를 먼저 해석해줘. 그럼 뭐야? 파란색 셔츠를 입고 있는 남자를 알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자, PP 한번 볼까요? She knows the tools. 그녀는 도구를 알고 있어. 어떤 도구죠? Used by Terry. 테리에 의해서 사용된. 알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이 뭐예요? 자, 지금까지 형용사는 전부 다 뭐뭐 하는인데요. PP는 수동이에요. 수동이니까 뭐야? 뭐뭐 하는이 아니고 뭐뭐 된, 뭐뭐 되는 이렇게 합니다. 알겠죠? 뭐뭐 된, 뭐뭐 되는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어요. 사용되는. 자, 마지막으로 to V죠. 자, to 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 다 돼요. 자, 그래서 to V가 형용사도 됩니다. to V는 뭐뭐 하는 또는 뭐뭐 할 수 있는 이런 뜻이죠. 자, 6번 한번 볼까요? 아, 얘도 마찬가지로 명사의 뒤에 와서 to 부정사 덩어리가 꾸며줍니다. 자, ways. 자, 그녀는 많은 방법을 알고 있어요. 어떤 방법이죠? 자, 그 문제를 해결하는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꾸며줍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는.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형용사까지 설명했는데요. 자, 지난 시간에 명사 복습하셨죠? 명사 복습하시고요. 자, 명사는 뭐가 있다고 그랬죠? 명사의 종류 1번 단어적 명사, 2번 뭐죠? To V, 3번 뭐죠? V-ing, 4번 뭐죠? 명사절, 즉 what, that, if, whether 절. 5번 뭡니까? 의문사절 있었죠? 자, 형용사도 잘 기억하세요. 형용사의 종류. 자, 잠깐 다른 데 보고 자, 머릿속으로 복습해 봅니다. 자, 첫 번째 뭐예요? 단어적 형용사. 형용사 2번 관계대명사 who, which, that, 불완전이죠. 자, 형용사 3번 뭐예요? 관계부사 when, where, why 플러스 완전이 되겠죠. how는 뺐어요. 자, 그 다음에 4번 형용사 4번은 뭐야? NSV. 5번은 뭐야? 동사 ing, pp. 자, 앞뒤에서 꾸며요. 자, 6번은 뭐예요? To V. 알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모두 복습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정환영어 하세요. 안녕.